안녕하세요, 지알남입니다. 결혼과 아기의 출생과 이사, 이 모든 것이 겹쳐 6개월간 활동이 뜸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스페인 북동부 카탈루냐 지역 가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유는 지금 거의 40개월째 적은 강우로 가뭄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르셀로나가 속한 스페인 북동부 카탈루냐 지역 사우 저수지라고 있는데, 이 저수지가 우리가 생각하는 저수지가 아니라 생각보다 큰 호수 느낌입니다. 1962년 저수지로 만들어지게 되면서 11세기에 지어진 판타 데 사우가 잠기게 되었습니다. 이 저수지는 스페인 북동부 카탈루냐 지역 대부분의 물을 대는 거대한 저수지이기 때문입니다. 스페인 북동부 카탈루냐 지방에 40개월 이상 비가 너무 적게 내려 저수율이 4%대가 되었습니다. 카탈루냐 당국은 관광으로 벌어들일 수입을 스페인의 세금도 바스크와 함께 제일 많이 내는 지역으로 유명한데, 스페인 당국은 그 세금들을 남부지방에 투자를 많이 해서 카탈루냐 지역은 불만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 카탈루냐 지역은 대부분을 관광 수입으로 먹고 살았는데 현재 극심한 가뭄으로 물 사용 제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세차 금지, 수영장 금지 등 한국 사람들이 스페인에서 관광을 제일 많이 가는 바르셀로나가 포함되었습니다. 현재 관광 및 주민들의 생활에 확정적으로 비상인 상태입니다. 2월에는 바르셀로나의 산타 아우렐리아를 기리는 축제가 일어나는데 이것 역시 비상인 상황입니다. 또 2월에는 바르셀로나 카니발도 있습니다. 이 큰 두 가지 행사인데 물 사용이 힘들어 현재 비상인 상황입니다. 관광으로 먹고 사는 도시인데 큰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가뭄의 주된 원인은 겨울에 이상 고온으로 비가 적게 내려 생긴 일이라고 합니다. 디스토피아의 시작인 것일까요? 곳곳에서 이상기온 얘기가 너무 자주 들리면서 걱정입니다. 이번 겨울이 생각보다 와 너무 춥다 할 만큼의 날이 며칠 되지 않아서 올 여름 모기도 많을 것 같아 걱정입니다. 지구의 이상기온이 하루빨리 좀 더 나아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